이게 숙이면서 다니는 거지.
서든이냐 이씨 곧다 빨게.
뭐 하는 것이지?
받침대.
그 구멍에 맞는 것은 없어.
아니 번역이 조져가지고 근데 이거 씨. 어? 환풍구다. 어? 저거 먹어. 응? 게임 뭐니? 쉬움 단계인데 존나 무섭네. 잠깐만. <laughs> 웃긴 거 이거 쉬움임.
얘가 어떻게 내려가?
어, 방금 니가 내려왔잖아.
이렇게 내려가는 건가?
어.
아, 뭐야? 아.
아씨 광고 때문에 놀랬어 씨.
아, 이거 좀 어떻게 없애줘 봐. 닫기 닫기.
아 와이파이 끄고 하자 그러면. 아씨 광고 때문에 놀랬네 씨. <laughs>
당신은 부엌의 서랍에서 케이블을 찾으시죠.
이게 원래 피씨 게임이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음.
올라가는 거. 더 못 올라가는데? 오씨.
음. 여기가 숨는 곳인가 본데?
얘 근데 문 열 줄 아니까 못 숨을 거야. 뭐야? 뭐잖아.
가격해. 오면 가격해. 오면 때려 때려.
방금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차 소리 들리지 않았어?
기다려봐. 근데 여기 뭐 얻을 수 있는 게 없나? 그럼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숨을 그 숨는 데까지 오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지?
숨는 데가 한 군데인가?
그래서 일단 내려가야 될 듯해.
난 무서워서 못하겠다. 아, 그냥 내 채널 그냥 공용으로 쓸래?
응?
공용으로 쓸래 내 채널?
원래 딱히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메일이랑 번호 알려줄 테니까.
왜 안 올라가죠? 씨발! 됐다.
와, 진짜 개놀랬네 아까.
아, 여기서 숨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얘 문 열 줄 아니까. 근데 뭐 알려나?
모를 수도 있어. 애초에 숨는 용도가 있다는 것 자체가 모를 수도 있다는 거니까.
솔직히 근데 진짜 공포게임 하면 김한팔님인데 김한팔님 그분 되게 잘해.
음. 이제 여기서 수녀 맞출 확률이 백 퍼센트.
진짜?
거의 백 퍼센트지.
여기 수녀 있는 층이잖아.
뭐 하는 곳이지? 숨는 장소가 많네? 이게 숨는 장소야? 아니면 이게 숨는 장소야?
이 밑에 같아, 밑에. 이건가? 이거네.
그럼 일단 문을 계속 열어놓고.
어? 역시 얘 선풍기 통해서 나오나 얘?
오, 씨발.
<laughs> 어. <laughs> 야, 바로 옆에 있는데? 잠깐만, 야, 이거 나가면 이제 지금 나가면 이제 바로 소리 듣고 나온다 이 새끼.
Oh, my love.
얘 설마 여기로 나간 거야?
응. 어, 여기 내가 있던 장소잖아. 오, 씨발, 나도 개 쫄려가지고 지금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어딘지도 모르겠네.
솔직히 이거 너도 무섭지?
어.
이게 내가 어? 봐봐. 스위치를 활성화. 여기 말고 또 다른 데가 있나? 비밀 코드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씨발 숨을 데도 없어. 좆되는데 잘못 걸리면.
에스엠? 에스엠?
이거 뭔데?
에스엠 플레이?
아, 이거 뭐야?
사디스트 앤 마조.
야, 내 채널에서 내, 내 영상에 그 소리 하지 마. 어, 야, 스위치도 이거다.
뭐가? 액세서리 다른 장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지?
어, 수녀 소리가 아닌가? 뭐야? 뭐야?
모르겠어.
스위치 잠깐만. 이거 스위치 아니야 저거?
잠시만, 일단 스위, 스위치도 말때 일단 아니야.
이거
응?
응. 아, 박스 밀리네.
뭐 가져올 수가 없네.
아니 뭐, 뭐, 왜 이렇게 아이템이 없지? 어?
어?
오씨.
아.
<laughs> 소리 듣고 바로 왔어 씨.